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가 재배한 농산물로 엄마가 만드는 천연발효식초 맘스초입니다. 오늘은 생강의 성분과 효능, 또 생강이 식초를 만났을 때 어떤 효능이 있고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가정에서 생강식초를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서 드실 수 있는 방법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재료로 생강 오백 그램 준비해 주시고요. 배식초를 일 점 오 리터 준비해 주세요. 생강을 손질하실 때 먼저 생강을 작게 잘라서 이십여 분간 미지근한 물에 불려서 흙을 완전히 털어내 주시고요. 어, 생강을 양파망에 넣어서 살살 문지르면 껍질이 잘 까지는데, 어, 생강에 그 좋은 성분이 껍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껍질을 다 깔려고, 어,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강을 체에 받쳐서 물기를 완전히 빼주시고요. 최대한 이렇게 얇게 편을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생강하고 배는 잘 어울리는 식재료지요. 배에는 연육 효소가 들어있어서, 어, 재료의 맛을 더 부드럽게 하는 그런 효과를 내주는데요. 배식초 일 점 오 리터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하신 배식초에 썰어 놓은 생강을 그냥 넣어 주시기만 하면 생강식초 만들기 끝! 정말 간단하죠? 어, 이런 방법을 침출식, 어, 식초 만들기라고 하는데요. 삼투압의 원리를, 어, 이용을 해서 식초에 생강의 성분을 용해시켜서 만들어 먹는 방법이에요. 생강이 사실 그렇게 맛있는 식재료는 아니지요. 그런데 생강에 어떤 효능이 있길래 사람들의 사랑을 이렇게 받는 걸까요? 생강의 맛은 맵고 또 성질은 따뜻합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생강을 복용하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요. 또 토하고 싶은 기분이 들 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예로부터 음, 민간요법으로 생강이 구토의 최고의 약으로, 어, 쓰여지기도 했다고 해요. 생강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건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었기 때문인데요. 어, 공자 선생님도 노년에 식사 때마다 챙겨 드시고 몸을 따뜻하게 하셔서 건강을 지키셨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생강이 좋다는 건 우리 모두 다 알고 있는 이야기지요. 어, 그런데 이렇게 좋은 생강을 어떻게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지 그동안 맘스초의 영상을 보시고 배식초라든가 사과식초를 만들어서 드신다는 분들이 아주 많이 계세요. 맘스초가 생강식초를 이런저런 방법으로 만들어 본 결과 가정에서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고 또 생강향이 강하고 식초를 부드럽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뭐 간단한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사과식초, 솔잎식초, 복숭아식초 뭐 상관없어요. 천연식초라면. 생강식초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 쉬운데요. 어떤 효능이 있는지 알고 만들어 먹으면 더 좋겠죠. 생강이 천연식초를 만나면 기대되는 놀라운 효능. 첫 번째, 여성질환 예방. 여성의 몸이 냉하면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쉽죠. 그런데 이런 분이 생강식초를 꾸준히 섭취를 하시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어서 여성질환을 예방을 해주고 소염 진통 효과로 인해서 생리통을 완화해주는 효과도 보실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염증 억제. 생강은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향균 효과가 뛰어나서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의 성분을 방해해주고 또 종양세포의 성장도 억제시켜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감기 예방. 생강의 성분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 이 진저롤 성분이 몸의 찬 기운을 몰아내주고 그래서 감기가 예방되고 또 가래와 기침을 없애주는 역할도 해준다고 해요. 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분이 편도선엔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요. 하지만 생강을 식초로 만들어 드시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네 번째, 당뇨병 예방 개선 효과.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지방세포의 분열을 촉진해 주는데요. 작은 지방세포를 계속 만들어내서 혈당치를 낮추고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해주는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혈관 청소 효과. 이거 정말 너무 중요하지요. 어, 생강은 혈전을 막아주는 역할도 해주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어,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줌으로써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 면역력 강화. 몸의 체온이 일 도가 내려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우리 몸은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운 약한 체질이 되는데요. 생강식초를 꾸준히 섭취하시면 백혈구의 수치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혈액의 활동을 촉진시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다고 해요. 일곱 번째, 콜레스테롤 저하.
생강의 이 진저롤 성분은 몸 안의 지질 농도를 저하시켜주는 역할도 해주는데요. 어, 그래서 콜레스테롤 농도를 줄여주고 동맥경화 또는 뇌경색 등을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천식 증세 완화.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염증을 가라앉힐 뿐만 아니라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천식 환자들이 천식약을 복용을 할 때 생강 식초 탄물을 함께 섭취하면 훨씬 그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관절염 완화와 뼈 건강. 생강에 함유된 항산화제의 성분은 면역체계의 균형을 유지해주고 염증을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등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생강의 식초를 만나면 기대되는 놀라운 효능. 열 번째, 멀미 예방. 어, 생강의 이 진저롤 성분은 소화기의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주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구토를 멈추게 해주고 멀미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열한 번째, 소화 촉진 기능. 생강에 함유되어 있는 쇼가올과 진저롤 성분은 위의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해줌으로써 건강한 위를 만들어줍니다. 열두 번째, 수족 냉증 완화. 아, 손발이 차서 고생하시는 분 많으시죠? 생강의 진저올과 이 쇼가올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좋게 하기 때문에 수족 냉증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생강에 어떤 효능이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알아봤는데요. 생강을 식초로 만들어서 먹으면 더 좋은 이유, 어떤 이유로 그럴까요? 궁금하죠? 자연 발효된 천연식초는 아미노산과 초산, 구연산 등 육십여 가지 이상의 유기산을 함유하고 있어서요. 각종 영양소가 몸속에 잘 흡수하도록 돕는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주는데요. 아무리 좋은 식재료도 우리 몸이 소화를 해내지 못하고 배출이 된다면 소용이 없겠죠. 생강뿐만 아니라 검은 콩을 초에 담아서 만들어 먹는 초콩, 또 계란 껍질을 녹여서 먹는 초란 식초 다 같은 원리예요. 재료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가 열 개라고 치면 이렇게 발효 식초를 만들어 먹으면 그 효능을 어, 적게는 열 배, 많게는 수십 배까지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초콩 만드는 법하고 초란식초 만드는 법은 유튜브에 영상으로 올려놨으니까요. 맘스초의 초콩 만들기 또는 맘스초의 초란식초 만들기를 한번 참고해 보세요.
지금까지 가정에서 생강식초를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법을 소개시켜 드리고 또 생강의 효능과 또 성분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어, 가장 좋은 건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가정에서 만들어 먹으면 가장 좋겠지요. 그런데 어, 직장을 다니신다든가 또 이런저런 이유로 가정에서 만들어 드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곧 맘스초가 생강식초를 상품으로 출시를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어, 발효식품, 발효식초 평소에 꾸준하게 드시면 면역력 기르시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가장 좋은 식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